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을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네, 오늘 요한계시록 팔 장입니다. 팔 장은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일곱째 인을 이제 개봉하는 것과 또 어, 일곱 나팔 재앙이 나옵니다. 어, 앞에 일 절에서 오 절은 이제 우리 기도에 대한 내용이고요. 또 뒤에서 육 절에서 십삼 절은 네 나팔의 재앙에 대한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나팔 재앙에 대해서. 어, 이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째 인을 이제 떼는 장면으로 이제 팔 장은 시작이 됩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이신 그 그리스도께서 일곱째 인을 떼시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해졌습니다. 마치 지금도 밖에 이제 고요한 것처럼 이렇게 조용해졌습니다. 여기서 반 시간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들 이게 삼십 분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삼십 분보다는 잠시 동안 그냥 일 시 동안 이렇게 고요했다는 그 의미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어, 태풍이 불기 전에 어떻습니까? 그렇게, 어, 전조처럼 고요한 상태, 어, 그걸 말하는 거죠. 그런데 그 잠시 동안 그 고요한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어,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보매 요한이 본 환상이죠. 그 고요한 사이에, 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일곱 천사가 있었는데 나팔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나팔을 그냥 받고만 있었고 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전쟁에서 보면은 나팔을 분다는 것은 이제 전쟁의 시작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제 근데, 어, 그때 잠시 이제 고요할 때, 잠잠할 때 천사들은 나팔을 불 수도 있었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떤 한 이유로 있어, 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어, 어떤 이유가 있어가지고 잠시 고요한 상태가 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유가 있어가지고 잠시 이제 나팔을 불지 않고 기다리고 있던 상황이죠. 자, 일곱째 인을 뗄 그 긴박한 상황에서 폭풍이 몰아치기 전 고요함을 느낍니다. 숨 막힐 정도로 고-, 이렇게 조용한 이 정적의 이유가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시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유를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이제 하나님께 온전하게 상달되게 하기 위해서 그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것을 위해서 천사들의 찬양 소리도 잠시 멈추게 되고 또 일곱 천사도 나팔을 불지 않고 잠시 기다렸던 것이죠. 이 절에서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하나님 앞에서 보면은 각자 불나팔을 한 개씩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일곱 개의 나팔을 받았죠. 그리고 기다립니다. 불지 않고. 또 삼 절에도 보니까 또 다른 천사가 와가지고 제단 곁에 서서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기다리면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로를 받고 나서 이제 드디어 사 절에 보시면은 그 향연이, 향기의 연기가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기도와 함께 올라간 향로를 오 절에서 보시면 이제 천사가 드디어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죠. 그러다가 땅에 쏟으니까 큰 소리가 나고 우레소리가 나고 번개와 땅이 지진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재앙이 시작이 된 것이죠. 사도 요한이 본 이 환상은 어, 성도의 기도가 참 보배롭고 귀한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기도에 대해서 성경에 보니까 또 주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이렇게 아뢰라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하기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시편을 우리가 새벽에 보았는데요. 그 시편을 봐도 어, 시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하나님께 기도를 한 거죠. 우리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늘 감사해도 기도하고 또 슬퍼도 기도하고 어려움이 올 때도 기도를 합니다. 자, 기도는 이렇게 신자의 일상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것이 기도죠. 밥을 먹듯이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렇게 하는 성도들의 기도는 오늘 보니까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참 아름다운 표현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기도는 정말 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근데 기도가 귀할까? 삼, 사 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기도는 천사의 손에 받들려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가기, 올라가기 때문에 귀한 것입니다. 자, 이 땅의 교회가 성전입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하죠. 하늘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늘 성전에서 천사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 땅의 제사장처럼 이 번제단에서 불을 가지고 금향로에 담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 금향단에서 향을 피우게 됩니다. 어, 그러자 이 그 향의 연기는 성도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것은 향의 연기 속에 성도의 기도가 배어 있다는 뜻을 이야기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들 보면은 여기도 이제 날 안 좋은 날 불을 많이 피우지 않습니까? 이렇게 드럼통에다가 나무나 종이를 태우고 나면은 우리가 옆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불이 몸에 배죠. 그런 것처럼 이제 기도가 배는 걸 어, 이야기합니다. 자, 뭐 고기도 마찬가지 이 숯불에 구우면은 그 숯불 향이 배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성도의 기도가 향의 연기 속에 배어 있다는 뜻을 이야기합니다. 그 연기 속에 성도의 기도가 함께 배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성도의 기도가 향연처럼 이 올라간다는 의미로 하나님께 바쳐지는 향연은 곧 기도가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성도의 기도는 금향로에 담겨서 금향단에서 하나님 전에 바쳐지는 어떤 기도예요? 보배롭고 귀한 기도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이 기도는 오늘 그렇게 금향단에 하나님 전에 바쳐지는 보배롭고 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이 이렇게 귀하게 받들려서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높은 뭐 지위나 명예나 좋은 것이 있더라도 그 명예가 과연 하나님께 올라갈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겠죠. 높은 지위의 명예나 그런 것들 보니까 뭐 그 일을 하는 동안에는 잠시 좋을 수가 있겠죠. 어, 높은 지위에, 높은 지위를 가지면은 이 땅에서는 그 지위를 가지고 쓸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만약에 뭐 국회에서 일을 한다, 또 높은 자리에 있다 그러면은 그 힘도 있고 또 효력도 있으니까, 파워가 있으니까 이 땅에서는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 임기나 일이 끝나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는 좋을 수 있을 것 같지만은 하늘에서는 아무 쓸데없는 것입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을 하더라도 모두 결국엔 어떻느냐? 이 땅에서는 썩어져 없어질 것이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것은 절대로 관심도 없으십니다. 하늘에서도 조금의 가치도 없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죠. 그러므로 남는 것은 무엇입니까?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 올라간 성도들의 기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 성도들의 기도가 왜 그렇게 귀하게 여김을 받을까? 이렇게 보니까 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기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럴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아니죠. 내가 여기서 열심히 기도하고 아니면은 밤을 새워서 기도할지라도 그것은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귀함이, 귀하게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그 이유는 바로 그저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 어린 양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이죠. 어, 하늘에서 천사가 하는 일이 바로 이 땅에서 제사장처럼, 이 땅의 제사장처럼 번제단에서 불을 가지고 금향로에 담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는 금향단에서 향을 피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희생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의 불을 가지고 향을 피운다고 하는 이 말, 이 의미는 우리의 대속제물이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로 인해서, 피 흘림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그렇게 귀하고 보배롭고 여김을 받아서 천사의 손에서 받들려 하나님 앞에 올려지기 때문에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내 공로로, 내가 기도 많이 해가지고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이 절대 아니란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늘에 올려지는 귀한 기도의 근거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 그 피에 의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겸손해지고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을 깨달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기도가 귀한 이유는 오늘 오 절에도 나옵니다.
어, 성도의 기도로 인해서 종말의 심판이 이제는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귀한 겁니다. 오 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은 그렇게 귀한 기도와 함께 이제 올라간 향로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이제 담아다가 땅에 쏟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벌어지는 현상이 오늘 말하는 것처럼 큰 소리가 나고 우레와 같은 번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지진이 나기 시작하죠. 바로 재앙이 시작을 됩니다. 쏟아 부음으로 인해서 바로 전쟁의 나팔을 불기 딱 시작할 때 그 신호처럼 마찬가지죠. 천사는 금향로에 향기를 피움으로 인해서 향냄새와 함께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보냈죠. 자, 그런데 이제는 그 천사가 금향로에다가 어떻습니까? 번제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는 장면입니다. 이제는. 이 쏟으니까 큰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육 절부터 보니까 드디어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 준비를 하게 되죠. 심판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둘째 나팔, 셋째 나팔, 넷째 나팔을 불게 됩니다. 그런 이제 재앙이 시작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시기 위해서 천사들에게 나팔을 불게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무엇이 됩니까? 악인들에 대한 심판과 진노를 하나님께서 쏟아 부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성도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까지 간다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옛날 우리나라에 보면은 왕이 상소를 받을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의 고충을 모아서 왕에게 상소를 올리게 됩니다. 그 상소를, 그 상소가 왕에게 전달되면은 이제 백성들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힘들구나, 오늘 백성들의 민심이 이렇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왕은 어떻습니까? 현재 백성들의 민심과 고충을 알 수 있고, 또 그렇게 왕은 백성들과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역시 하나님에게 우리의 고충과 또 우리의 문제, 우리의 현재 어려움들을 알릴 수 있을 뿐더러 또 하나님의 심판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기도인 것입니다. 자, 이 땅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찮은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이, 저거 뭐 하는 거야? 저렇게 해가지고 뭐 주문해 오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땅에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찮게 볼 수 있는 일이 될지 몰라도 우리에게는 천상의 보좌에 상달되는 것이 우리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고 진지해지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기도의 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라고 그랬습니까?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오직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드리는 기도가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로 드리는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기도가 이 땅에서는 별 볼 일 없이 보일지 몰라도 하늘에서는 그토록 귀하고 보배롭고 값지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습니까? 짜증이 날 때도 있습니다. 기도가 잘 안 될 때도 있죠. 기도줄이 안 잡혀서 힘들 때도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가 있고 더 더딜 수도 있습니다. 기도가 하지만 기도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끝까지 견디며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또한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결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와 또한 결코 낙심하지 말, 않는 것입니다. 끝까지 기도하기에 저와 여러분이 힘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